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전장영입니다. 자동차에 많은 첨가제류가 있죠. 엔진에 넣는 거. 전에 뭐 말씀드렸던 뭐 뷰르트의 그 오일 treatment, Liqui Moly treatment, 그리고 뭐 뷰르트의 뭐 엔진 protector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뭐 예전에 병원에서 만나신 분이 저한테 스톱 아저씨라고 그랬는데, 그런 뭐 스톱 그런 트리트먼트. 근데 항상 그런 것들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차량에 큰 이상이 없으면 엔진 오일이 뭐 소진이 되거나 엔진 소음이 과다하게 발생을 하거나 그러지 않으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엔진 오일만 따박따박따박 자주 교환하셔도 차한테는 상당히 상태 좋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 소모품 관리가 그렇게 중요한 건데, 우리가 밥 먹고 산다고 그러죠. 바쁘다 보니까 현대인이 일상생활이 바쁘고 이게 돈 들어가니까 <laughs> 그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늘 소개해드릴 케미칼 제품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10만 킬로 가까이 됐는데 오일이 소진되거나 엔진 소음이 과도하게 발생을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그 스톱 말씀드릴 때 오일 점도 지속 향상제라고 그랬죠. 점도가 지속적으로 갈 수 있게. 그래서 차에 이상이 없으면 넣지 말아라. 그게 대전제입니다. 케미칼은 자동차를 이렇게 보조적으로 조금씩 좋아지게 하는 역할인 것 뿐이지, 케미칼을 넣어서 완전히 복원이 되는 거는 아닙니다. 쇳덩어리를 어떻게 복원을 합니까? 그죠? 엔진 내실에 그 실린더에 피스톤에 그 스크래치가 가고 내마모가 생긴 걸 어떻게 복원을 하겠습니까? 하지만 약간은 도와주는 작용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일을 갈으려고 그러면 한 6월달 그쯤에 갈면 됩니다. 근데 지금 교체를 할까 그러다가 키로수는 거의 넘었는데 개월수가 조금 덜 넘어서 오늘 교체를 안 합니다. 이 차는 자주 등장하는 제 후배, 친한 후배 자동차인데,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를 한 가지를 넣어 주려고 그러는데, 뷰르트 엔진 누유 방지대 oil leak stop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차는 오일이 소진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제가 원체 세차 때부터 관리를 잘 해줘 갖고 전혀 그런 건 없는데 그냥 영상에서 <laughs> 그냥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오일을 좀 뺐는데 요러한 좋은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광유와 합성유의 사용 가능, 뭐 oil seal V 엔진 누유 방지 및 억제. 그래서 미세 누유, 미세 누유라는 게 참 한국말이 무서운데, 아니 뭐 어떤 건 콸콸 누유가 됩니까? <laughs> 그죠? 그런데 그런 차들한테 좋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약간씩 오일이 타서 날아간다거나 오일이 조금씩 없어지는 차량들은 이런 것도 하나 준비를 하셔갖고 구입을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다 넣는 겁니다. 엔진에. 예전에 스톱 영상을 보시고 연료통에다 넣으신 분이 있는데, 아니 참 이게 <laughs> 너무 모르시는구나. 이게 영상에서 분명히 제가 엔진에다 넣었는데 연료통에 넣으셔갖고 참 제가 전화 상담까지 해드린 분도 있었는데, 그런 실수하지 마십시오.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큰 돈 날라갑니다. 자, 요것도 이제 그런 트리트먼트 계열 마냥 이게 좀 됩니다. 그래서 조청 마냥 꿀 마냥 그렇게 끈덕끈덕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뚝뚝뚝뚝 떨어지는데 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 차는 뭐 키로수는 지금 오일 갈 데가 넘었는데 개월수가 아직 남아서 제가 오늘 교환을 안 해줬습니다. 그래서 저런 거, 왜 사장님은 뷰루트를 많이 얘기를 하세요. 근데 제가 사용했던 <laughs> 제품들이라 소비자들한테 사용을 하고 제 차에도 먼저 사용을 해보니까 좋았기 때문에 oil leak stop 제 차에도 넣어봤습니다. 제 차도 오일 먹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러니까 좀 묵직하다? 그런 소음이 적어진다? 그런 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뷰루트에 뭐 이렇게 엔진 코팅제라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런 것도 있습니다. 요런 것도 있고, 요렇게 이제 그 엔진 오일 트리트먼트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쟤처럼 그런 역할인데 얘는 좀 이렇게 묽죠. 쟤는 되고, 그리고 그 위에 상위 포지션 차지했던 요런 세라믹 엔진 보호제 이런 것도 있다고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약 파는 게 아니라 이런 케미칼들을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런 거 어디서든지 구할 수 있는 제품인데 카센터에서도 구할 수 있고 여러분들 인터넷으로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차에 필요한 케미칼들을 잘 알고 현명하게 값어치 하는 것들을 사용을 하시면 여러분들 차에 좋습니다. 국내에 뭐 불소 원샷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케미칼류 중에 이제 시장을 석권하고 있는 게 미국 제품들, 그러니까 저가품들이 또 많죠. 그리고 뭐 지금 뭐 좋은 합성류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엔진 오일, 엔진 내부에 손상 없이 그냥 차가 차령에 의해서 마모가 진행이 된 거겠죠. 엔진 내부나 피스톤하고 실린더가 깎인 거겠죠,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그런 차들 같은 경우는 요런 차에는 요런 게 좋다. Oil leak stop. 이거 스톱 전에 그 미제, 이건 독일제 스톱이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제는 스톱, 그리고 뭐 존슨 트리트먼트도 있었고 뭐 아브로도 있었고, 이런 뷰르트 엔진 누유 방지제, 그래서 oil leak stop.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보시면 엔진 오일 점도 지수 회복, 저는 향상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요렇게 지금 5000km가 넘은 요런 시기에 넣어도 점도가 다시 회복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엔진 오일이 소진이 되는 차들, 날아가서 머플러로 날아가서 자연적으로 없어지는 차들, 그런 차들한테 특효약입니다. 그래서 큰 증상 없을 때는 넣지 말아라. 뭐다? 엔진오일만 잘 갈아도 된다. 그냥 사람으로 따지면 영양제, 건강식품을 먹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전에 말씀드렸듯이 약을 오남용하면 사람한테도 좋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이라고 해도 증상이 있을 때, 안 좋은 증상이 있을 때, 어떨 때 엔진 오일이 소진되거나 엔진 소음이 심하게 발생을 한다거나 그럴 때 넣어보시면 괜찮다 하는 제품이니까 잘 알고 계셨다가 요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뷰르트에서 더 저한테 광고 돈을 주고 하는 거 아닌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거 제가 입었던 자가복입니다, 예전에. 그래서 뷰르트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제가 잘 아는 제품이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리퀴몰리를 사용을 했으면 리퀴몰리를 말씀을 드렸겠죠. 그죠? 스타다나인을 썼으면 스타다나인을 얘기를 했을 거고, 카밍을 썼으면 카밍을 썼을 거고, 불소원샷을 썼으면 불소원샷을 제가 주로 얘기를 했겠죠. 그런데 값어치 하는, 돈 값어치 하는 요 제품을 썼었기 때문에 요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말씀드린 또 케미칼 한 가지 알고 계셨다가 이 다음에 내 차가 나이가 들었을 때 이런 증상이 발생한다거나 생기면 잘 알고 계셨다가 이런 거 인터넷이든 뭐 자동차 정비업소든 얼마든지 구할 수 있다. 이런 거 사용하시면 좋다. 뭐다? 돈 값어치 한다. 아시겠죠? 자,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에어컨 점검하시고 실내 항균 휠타, 에어컨 휠타 교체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상쾌하고 쾌적한 여름을 또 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운전하실 때 졸음운전 하지 마세요. 그리고 좌우 항상 살피고, 아시겠죠? 여러분들 세상에 진짜 바다처럼 넓은 그런 세상에 내가 나설까 말까 무서워서 안 나서고, 그거는 즉 무슨 얘기죠? 내가 게으르다는 거죠. 진취적인 거, 개척적인 거, 그런 게 없다는 뜻이죠. 그죠? 그런 거 무서워하거나 놀라시지 마시고 몸이 아파도 이렇게 병원 다니면서 좋아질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갖고 사는 저도 있습니다. 사지 멀쩡한 여러분들이 왜 집에서 뒹굴뒹굴 그냥 굴러다닙니까? 그죠? 회사에 있어도 더 회사를 키워볼까? 나를 더 실력을 배양을 해볼까? 이렇게 노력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고 바라는 희망과 꿈들이 바로 내 앞에 이렇게 빡 하고 열릴 겁니다. 아시겠죠? 제 말 믿으십시오. 몸이 아픈 저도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여섯 식구 먹여 살려야 되니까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알고 있다시피 앞광고, 뒷광고, 옆광고, 뭐 윗광고, 밑광고 아무것도 안 들어옵니다. 오로지 유튜브에서 나오는 그 영상에 있는 그냥 자체 광고 그거밖에 없습니다. 저도 이렇게 약 먹어가면서 주사 맞아가면서 열심히 사는데 여러분들 저보다는 다 낫지 않습니까? 그죠? 자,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도 가정과 사업장에 여러분들이 원하고 바라는 일들이 가득 다 이루어지시기를, 행복한 일들이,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고맙습니다.